우와. 미끄럽진 않나? 응, 미지근하네. 어, 미끄럽다, 미끄럽다. 조심해야 되겠다. 미끄러. 저 미끄럼 주의하라고 나왔네. 미끄러, 미끄러. 조심해야 돼. 오, 오, 미끄러, 미끄러. 오, 미끄럽다. 아빠 안 와요?
아빠 갔어요.
나하고 짝이에요, 그럼. 예. 이 우산 가져왔어.
아들분은요?
갔어요. 돈 아깝게 이거 보고 와갖고.
네, 이거 보러 오는 건데 여기.
예. 이거 얼마짜리야, 이게?
그러니까 여기가 포인트인데.
예. 앉아있는 자리가 어딨어?
완전히 저쪽 말하는 것 같아. 저기 죄송해요.
조심해요, 조심. 우와.